식사들 자셨는가? 신선비요. 자, 오늘은 게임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던파 응댕이 게이트 사건을 알아볼 거예요. 뭐 사건이 벌어진 지 며칠 지나서 개요는 다들 알고 있을 겨. 모르면 지존조세나 영래기 채널을 참고하고, 이번 영상에선 무엇이 발생했는가 보다 이런 일이 터지는 구조적 문제와 앞으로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어야 하나를 예상해 볼 것이요. 이 사건은 사실 막을 수도 있어서 지난달에 한 유저가 이미 네오플에다가 아, 저 유저 이상하다고 신고를 넣었었기 때문이지. 하지만 네오플은 제대로 된 조사를 하지 않았다가 유저에게 지엠이 발각되면서 외통수에 걸리게 됐다 이 말이야. 사실 던파 운영진의 불통에 대한 불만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지. 유저가 피드백을 해도 좀처럼 듣지를 않는다고. 단적으로 한 가지 예시를 들면 게임 잘하고 있다가 어느 날 계정이 정지가 돼요. 물어보면 핵을 썼다는겨. 아니 내가 핵 쓴 적이 없는데 뭔 소리세요 하면 어쨌든 썼음, 로그는 못 보여줌 이러고 입 싹 닫아버린단 말이야. 고객센터에 질문을 넣어도 한 세월이요. 제대로 된 답변이 오는 경우도 드물지. 과연 네오플이 유저 말에 귀를 기울였으면 이번 사태가 이렇게 흘러갔을까? 본인들이 발견해서 문제의 gm 정의 구현했습니다 했으면 아마 여론은 네오플한테 호의적일 수도 있었어. 명예회복할 찬스를 스스로 걷어찬 것이지. 지금도 로그 깐다는 소리는 안 하잖아. 알다시피 이 궁뎅이 맨단이 초범이 아니라 재범이요. 지난 일월 업데이트 정보 유출시킨 사람이랑 동일인이다. 업데이트 정보 유출이 얼마나 큰 문제냐면 미리 사재기에서 이득을 볼 수도 있고 콘텐츠를 선점할 수도 있거든. 그래가지고 요 궁뎅이랑 강정호 디렉터랑 서버팀장까지 감봉 조치를 때려 맞았다. 아니 감봉이면 중징계 아님? 할 수도 있어. 물론 결코 가볍지 않은 징계인 건 맞다. 하지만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게 문제요. 한번 정보 유출을 했던 사람한테 또 유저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을 준다고? 야, 샘숭이라고 생각을 해봐. 우리 다음 달에 어디에 공장 짓는다라고 직원이 기밀 떠들고 다니면 어떻게 될 것 같으냐. 법무팀한테 고소 패트리어트 맞고 바로 이생망 테크트리잖아. 넥슨이 연매출 몇 주씩 하는 뭐기업인디 직원 관리는 중소기업급으로 굴었다는 것이야. 한번 사고를 쳤으면 적어도 유저 정보와는 차단된 다른 부서에 넣어야 하는 것이 옳지 않았을까? 지엠이 요래요래 아이템 빼돌리는 게 사실 처음 있는 일은 아니여. 모 야구게임에서 아이템 빼돌리다 걸린 적도 있고, 최근에는 아이템을 빼돌린 건 아니지만 개발자가 유저 골려먹다가 걸려서 직위 해제된 일도 있었다. 게임사마다 한두 번씩은 터진 병크라고 해도 무리가 없어. 지엠의 고질적인 문제가 있어. 지엠은 게임사의 가장 약한 고리 중 하나거든. 유저들한텐 대단한 존재로 비춰질진 몰라도 회사 내에선 대부분 계약직이고 전문성을 인정받지 못하는 쓰리디 직군이요. 지엠으로 근무하다가 회사에 발붙이고 높은 사람 된 경우도 종종 있지만 대부분은 알바랑 다름없이 쓰다 버리는 존재라고, 이 지엠이란 게. 그러다 보니 교육도 마땅치 않고 평균적으로 고급 인력을 쓰질 않는 분야예요, 여기가. 그런데 지엠들이 중요하지 않냐? 또 그건 아니거든. 유저랑 가장 밀접하게 지내다 보니까 사건 사고도 많이 터진단 말이에요. 저숙련, 저임금, 고용보장이 안 되는 구조가 지엠발 사건 사고가 잦은 이유라고 생각을 한다. 뜨내기 손님 취급받지만 권한은 또 막강해요. 물론 옛날이랑 달라서 gm 캐릭터에 제약도 많이 걸고 보고체계도 갖춰져 있다곤 하지만 이번 사태처럼 틈은 어느 회사에나 존재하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유혹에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거라. 딱 보니까 이케저케 하면 수천은 그냥 꿀꺽일 것 같거든. 월 이백삼십에 세금 때문에 얼마 남지도 않는데 어차피 넥슨 평생 다닐 것도 아닌디, 아니 게임 업계에 얼마나 오래 있을지도 모르겠는디 그냥 한 그릇 뚝딱 해버릴까? 이런 마인드가 생길 수가 있는 구조요. 회사 규모가 작으면 지엠이 씨엠, 커뮤니티 매니저 업무에 마케팅까지 담당하게 돼요. 그러다가 야 정줄 놓고 즐겨부리자 하면 노토리어스 당 되는 거 아니여. 궁뎅이단 또 혹시 모를 공범들은 일단 횡령과 배임은 그냥 뒤집어 쓰게 될 전망이다. 게임 아이템 훔치는 건 회사에 있던 현금 들고 나르는 거랑 별 차이가 없어요. 게임 아이템을 현금성 자화로 인정한 판례도 많아. 이천십 년에는 던파에서 애들이 서버 이전해놓고 아 삭제됐으니까 복구해줘요 요렇게에서 아이템 불법 취득해서 법원이 칠억 원 상당의 피해액을 인정한 판례가 있다. 여기다가 플러스 사건으로 인해 던파 유저가 이탈한 것에 대한 손해배상까지 어쩌면 들어갈 수도 있겠지. 이 경우에는 까딱하면 재기가 불가능할 정도의 고소코리를 맞게 될 수가 있다. 사실 궁뎅이 때려잡는 것도 좋은데 더 중요한 건 재발 방지와 심심한 사과 아니겠어. 일단은 직원들의 일반 캐릭과 유저 간의 격차를 제로로 만들어야 쓰지 않을까. 점검 전에 gm 캐릭터는 몰라도 직원들 개인 캐릭터까지 접속해가지고 허니께 abuse 그냥 테스트를 구별을 못한 거 아니여. 그리고 유저 정보 컨트롤은 일정 정도 이상의 책임을 질 수 있는 직책만 건드리는 것이 옳지 않을까. 그리고 일단 로그 까고 얘기해야 돼요. 만약에 조사해 봤는데 궁뎅이만 있고요, 딴 애들은 혐의가 없습니다. 요딴 식으로 말해봐. 그러고 아 로그는 기밀이다, 이런 식으로 원래 했던 대로 대응하면 분명 한 번 더 거대한 폭발이 일어날 수가 있다. 사과는 지금까지 강정호 디렉터가 도맡는 분위기인데 사실 이 선에서 끝날 사이즈가 아니요. 허민까지는 기대하지 않는디 적어도 노종환 대표 정도의 사과는 올려줘야 덤붕이들을 위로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 근데 얘들아, 내가 이번 사건에서 가장 쎄한 부분이 뭔가 하면 과연 이게 던파만의 문제일까? 사실 이 사고는 던파가 타임라인을 해놨기 때문에, 즉 추적이 가능하도록 정보를 공개했기 때문에 터진 거거든. 근데 알다시피 대부분 온라인 게임 타임라인 같은 거 없잖아. 던파 불탄다고 즐거워할 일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게임은 정말로 구조선인가 살펴봐야 할 타이밍이 아닌가 싶다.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고 아직 거정 구독 안 한 양반들이 있으면 좀 도와주십시오. 구독자 않는다고 내가 구박을 받고 있어요. 아무쪼록 선처를 바라겠습니다.